대북 억지를 위해서 미국에게 특별협정 소파를 준 거지. 동맹의 역할이 붙는다면 국민투표라도 하고 국민한테 물어야 됩니다.
아니, 그러니까 중국하고 싸우려고 미군이 우리 땅에 있는 게 아닌데 지금 미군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잖아요.
예, 물어야 됩니다. 예,
중국하고 싸우는 게 지금 미국한테 큰일인데 한국군이 전력이 좋네. 전력이 좋죠, 우리가. 전 세계 사 위 오 위 하니까 전력이 좋네.
예,
이거 쓰고 싶은 거지.
저는 또 궁극적으로 봐서는 미군이 없는 한반도 안보를 이제 준비하고 고민해야 된다고 봅니다.
생각해야 돼요, 이제는.
이게 우리
예.
생각해야 됩니다.
한국의 국력이 그렇게 그 신장됐다 그러는데 삼 세기에 걸쳐서 외국군이 주둔하고 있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 스스로 좀 부끄럽게 생각해야 된다고 봅니다.
그러니까 우리 보수가 보수도 아니지.
네.
맨날 군대가 오는 거를 환영하는 게 무슨 보수야.
예,
거기서 주한미군 뺀다는 얘기에 대해서 기겁을 하니까 그걸 미국이 이용하잖아요, 항상.
네. 이용하는 거죠.
이용하는 겁니다.
네.
쓰면은 빼가라고 해야 되지.
네.
오히려. 그래도 못 빼가요.
네.
자기도 필요하기 때문에 이 기지가.
지금 거칠게 표현하면 트럼프는 돈으로 때우라고, 그는 몸으로 때우라는 거예요. 이 두 가지를 동시에 다 돈도 내고 동원도 되고.
문제에서 이 동맹 현대화의 대가로 우리가 듣지 않는다고 하면은 아마 미국은 주한미군 철수 문제 카드를 들고 나올 걸로 보여지는데 우리는 어 그러자라고 해도 됩니다.
그렇죠.
왜냐하면 미국 자체가 할 수가 없어요.
지금 못 빼요, 여기서.
못 뺍니다.
이 기지가 필요하기 때문에.
강하게 해야 돼요.
동북아에서 한국 이상의 기지가 어디 있습니까? 네. 라고 해야 돼, 이제. 정도의 자세를 취해야 협상이 되는 거지.
기껏해야 지금 사천오백 명 정도 감축설이 나오는데요. 그 정도는 지금 숫자에서 빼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오히려 그걸 빼는 조건으로 우리가 자율권을 더 확보하는 방식으로 적극적인 협상에 임해야 됩니다.
주한미군 철수하라고 막 들이 거리로 나가고 해도 돼요.
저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그래야 협상력이 생기는 거예요.
네. 네.
그리고 그게 성공할 가능성이 높은 게 뭐냐면 트럼프는 빼도 괜찮다는 거거든요.
그렇죠.
그렇죠.
근데 군부는 빼면 안 된다거든요. 저, 저 틈을 이용해야 돼.
대통령한테 옵션을 줘야 돼요. 이재명 대통령한테 봐라. 국민 여론은 이렇고 국회도 이렇다.
국회가 이렇다. 예, 그러니까요. 제 말 그 말입니다.
그러니까 내가 함부로 물러설 수가 없다 하고 딜파워를 대통령한테 안겨줘야죠.
맞습니다.
예.